할렐루야. 오늘 맥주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귀한 시간에 마음을 다해서 참여하고 영광 돌리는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은혜로운 찬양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마음을 열게 한 우리 찬양대에 감사드립니다. 맥주감사주일은 지나온 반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며 힘을 다해서 감사하는 주일입니다. 특별히 언어를 연구하는 그런 많은 분들이 감사에 대한 언어를 연구하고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이 땅 위의 언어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눠지는데, 하나는 긍정적인 언어가 있고 부정적인 언어가 있다고 그렇게 분류를 하고요. 언어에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힘을 가지고 있는데, 부정적인 언어는 파괴적인 힘을 가지고 있고 긍정적인 언어는 세우고 축복하며 사람들을 새롭게 만드는 힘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긍정적인 언어 중에 가장 강력하게 힘을 발휘하는 두 가지 언어가 있는데, 하나는 사랑, 하나는 감사라고는 두 가지 언어입니다. 근데 사랑이라고는 단어보다 감사라고는 이 단어가 더 에너지가 넘치고 힘이 있어서 사람들을 더 크게 변화시키는 역사가 있다라고 연구 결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를 우리가 자주 우리의 삶에 사용해야 되는데, 감사를 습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나는 언어에, 감사라고는 언어에는 신비한 힘이 있다. 사람을 세우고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 또 하나는 이 감사를 우리의 삶에 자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습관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는 이 두 가지를 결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책에서도 우리가 보면 성공하는 사람들의 배후에는 성공할 만한 습관이 있고, 실패하는 사람들 뒤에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삶의 습관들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그리고 그 습관을 생활화할 때 삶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좋은 믿음의 습관을 가진 한 사람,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소년 시절 나라가 망하는 비운을 겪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왕을 의시한 많은 지도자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아픔을 겪게 되는데, 부모를 따라서 다니엘도 소년 때 바벨론의 포로 신세로 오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신앙으로 굳게 서서 입신 출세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나라의 세 번째 치리자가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근데 그 나라가 오래가질 못해요. 그래서 바사라고 하는 나라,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에 이 다니엘이 총리로 있을 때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리오라고 하는 왕이 이제 바사 제국을 이끌게 되는데, 그는 전국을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먼저 전국의 행정 개편을 시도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나라를 잘 통치할 수 있는 인물을 선택을 하는데, 먼저 청렴결백한 인물들을 찾아서 등용을 시켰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한 나라에서 일하던 사람, 그것도 고위직 관리가 그 나라가 망했어요. 다른 새로운 나라가 세워졌어요. 그렇다면 그것은 당연히 숙청 대상이지 등용 대상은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은 상식적인 겁니다. 근데 이 다리오 왕이 여기저기를 찾아보고 정말 자기가 꼭 원하는 인물을 물색해 본 결과 다니엘만한 인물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비록 전 국가에서 그런 고위직을 지냈지만 내가 또 등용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바사의 총리로 임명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시대가 바뀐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진실하게 경외하고 그분을 인정하며 그분 중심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이렇게 쓰임받았던 단적인 이유를 오늘 6장 10절의 말씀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에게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우리 한번 같이 하실까요? 전에 하던 대로. 예, 이 전에 하던 대로라고 하는 말은 상황이 변해도 먼저 하던 그 습관대로 살아갔다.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도 그는 먼저 하던 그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열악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감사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니엘은 변함없이 환경이 변하고 상황이 바뀌어지고 오히려 자기에게 좋았던 환경이 더 열악한 환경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감사하며 기도하는 이 일을 꾸준히 진행해 왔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의 감사의 특징은 어떤 것입니까? 첫째로 보면 위기 속에서도 그는 감사하는 신앙을 변치 않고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지금 한 발자국만 잘못 디디면 깊은 낭떠러지로 떨어질 그런 위기 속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왕은 그를 신뢰하고 왕은 그를 사랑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더 그를 높이고 그에게 더 많은 실권을 주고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는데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니엘을 그냥 놔두질 않는 거예요. 포로민 주제에 우리를 다스리게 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이 다니엘을 얽어매서 그를 거꾸로 뜨리고 그 높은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다니엘에게 집중해서 살피는 거죠. 그가 지나갔던 국정을 살펴봤습니다. 다 탈탈 털어봤는데 아무것도 혐의가 없어요. 이것 가지고는 안 되겠다. 다니엘을 또 조사를 해보니까 다니엘은 남다른 습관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매일매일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그가 무릎 꿇어 기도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거밖에는 이 다니엘을 끌어내릴 방법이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다리오 왕에게 그들이 찾아갑니다. 왕이여, 이제 나라도 새롭게 세웠는데 이 나라를 견고하게 하려면 왕이 중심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법안을 하나 시안을 해왔습니다. 30일 동안 왕 이외에 다른 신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절하거나 기도하는 사람은 모두가 다 사자굴 속에 집어넣어 처형한다라고는 이 법령 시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전부 두려움으로 왕을 바라보게 될 것이고 왕의 명령에 순종해야 될 것이고 이 땅에 행정명령이 서게 될 것입니다.
왕이 깊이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자기에게 도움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럼 그렇게 해 하고 어인을 찍었습니다. 바로 오늘 10절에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라고는 이 조서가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 결국은 그 법을 만든 목적은 한 사람을 목적으로 만든 거죠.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한 사람 어찌하든지 끌어내리고 죽여야 되겠다라고는 그 목적 하나를 가지고 이 법령이 만들어졌는데 전 국가적으로 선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에게는 정말 가장 큰 위기를 맞은 것이죠. 그런데 다니엘은 그런 사실 전부를 총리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빨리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서도 그는 기도하는 일과 감사하는 일을 계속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니엘의 위대한 신앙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 없이 나 혼자 존재한다고 하면 그 의미가 있겠는가? 존재 의미가 있겠는가? 하나님을 섬기다가 차라리 내가 죽는 것이 오히려 행복하지, 하나님 없이 나 홀로 존재한다는 것은 내 인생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는 바로 그런 위기 속에서도 그들이 노리고 있는 바로 그 방법을 그대로 사용해서 창문 활짝 열어놓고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대한 신앙은 평안할 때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지만, 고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자기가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변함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감사가 위대하고 욥의 감사가 위대한 것입니다. 욥은 부유할 때, 강건할 때 그때만 감사한 게 아니라 하루에 10 아들을 잃어버리고 모든 재산을 다 빼앗기고 그의 몸에 건강의 위기까지 찾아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고난 속에서 그는 감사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에게 이런 위기가 없기를 바라지만 혹시 그런 위기가 나에게 온다면 그런 고난과 위기 속에서도 감사와 찬송이 여러분의 입술에 열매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진정한 감사예요. 이게. 건강할 때, 잘 될 때, 성공했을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했을 때, 가난할 때, 병들었을 때, 고통당할 때 감사할 수 있다면 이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진짜 감사라는 거예요.
이렇게 다니엘은 고난과 위기 속에서 변함없이 감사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두 번째, 다니엘의 감사의 특징은 체질화된 감사, 습관화된 감사 생활이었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우리가 읽었지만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전에 하던 대로 라고 하는 말은 늘 그것을 생활화하고 있었다. 습관적으로 그는 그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니엘은 소년 시절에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왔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 나이는 80이 넘은 나이예요. 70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그는 변함없이 꾸준하게 기도 생활과 감사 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섰습니다. 이런 변함없는 신앙의 자세가 바로 어려움 가운데서도 다니엘의 믿음을 지킬 수 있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승리하는 삶을 산 원동력이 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는 전에 하던 습관대로 어인이 찍히든 함정을 파든 상관없이 그는 다락방으로 올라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이게 다니엘의 생명과 같은 거예요. 오늘 다니엘서의 가장 핵심적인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우리가 그냥 흘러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단어이지만 자세하게 보면 이 단어 속에서 다니엘이 살 수 있는 길이 열렸고 이 단어를 통해서 다니엘이 승리하는 그런 길이 열렸고 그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축복의 문이 열린 사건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감사가 이렇게 생활화되고 습관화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마디로 다니엘의 삶의 특징이 뭐냐? 감사가 체질화된 그런 삶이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니엘의 감사가 위대했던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도록 그 삶을 체질화시켰다는 거예요. 습관화시켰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예배나 감사가 이렇게 습관화되기를 바랍니다. 왜 이런 때 예배를 가야 되지? 왜 이렇게 날도 굳고 힘든데 좀 쉬면 안 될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습관화된 사람은 그런 생각조차 들지 않습니다. 당연히 가야지. 당연히 예배해야지. 당연히 기도해야지. 당연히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지.
이게 바로 예배와 기도와 감사에 습관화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예배드리는 일, 기도하는 일, 감사하는 일에 어떤 회의가 들거나 이게 안 됐으면 하는 그런 잡다한 그런 생각들이 내 마음속에 들어온다면 아직까지도 우리는 그 수준의 자리에 내가 서지 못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다니엘의 감사의 결과는 기적이었고 승리였고 축복이었습니다. 오늘 다니엘의 감사는 위기 속에서 감사했죠. 고난 가운데서 감사했는데 그러면 감사하면 쫙 좀 여건이 풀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더 큰 고난이 찾아왔어요. 지금 만들어진 법으로 엮어가지고 그의 동료 간신배들이 다니엘을 왕에게 고발했습니다. 다리오 왕은 누구보다도 이 다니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법이 지금 자기의 어인이 지켜가지고 모든 나라의 공포가 되었지만 다니엘은 살리고 싶었습니다. 다니엘은 구하고 싶었습니다. 다니엘을 잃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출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했어요. 오전에 그 고발장이 접수됐는데 저녁 때까지도 왕이 답을 내리지 않는 거예요. 계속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신하들이 계속 압박합니다. 이 법 왕이 어기시면 이제는 이 땅 위에 법을 지킬 사람 하나도 없고 그렇게 되면 이 나라는 무법한 그런 무질서의 세상이 될 것이고 왕의 나라는 얼마 가지 않아서 혼돈과 결국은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법 지켜야 합니다. 왕에게 계속해서 요구를 하는 거예요. 압박을 하는 거죠. 저녁 때까지 고민하던 왕이 다른 방법을 찾을 길이 없어서 그는 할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라고 재가를 합니다. 다니엘을 사자굴에 보내면서 왕이 다니엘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를 원한다. 나에게는 더 이상 방법이 없다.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왕이 다니엘을 사자굴로 보내놓고 식음을 전폐했어요. 그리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설쳐댑니다. 뒤척뒤척하면서 잠을 자지 못하고 밤새 설쳐대는 겁니다. 새벽녘이 되니까 다니엘이 궁금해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사자굴로 뛰어갔습니다.
다니엘을 불러가면서 너 살아있니? 라고 확인하죠. 그랬더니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서 이야기합니다. 예, 저 여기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막아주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내가 아무런 죄도 흠도 없다고는 증거입니다. 알았다. 그러면서 얼른 다니엘을 구조했습니다. 화가 난 왕이 다니엘을 고발한 간신배들을 다 사자굴 속에 집어 던져 넣었는데 다니엘은 터럭 하나 건드리지 않았던 사자들이 그들이 땅에 떨어지기도 전에 뼈를 부러뜨리고 살을 뜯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감사는 위대한 기적과 승리와 축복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감사를 생활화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감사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감사는 어떻게 그냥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자동적으로 나오는 그런 자동 판매기가 아니에요. 감사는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감사하기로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언어를 쓸 것인가? 그것은 자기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언어를 선택해서 쓰면 그의 인생의 모든 언어들이 부정적으로 바뀌어지고 결국 그 인생은 파괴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그러나 긍정적인 언어를 선택합니다. 대표적으로 이 감사라는 언어를 선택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세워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롭고 영광스러운 삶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언어를 통해서 여러분은 풍성한 은혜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이런 상황 속에서 나를 왜 이런 상황으로 몰아넣으셨나요? 라고 그가 불평하고 원망하며 불평하고 원망을 선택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감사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무조건 감사합니다. 이유를 달지 아니하고 그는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바로 코앞에 닥쳐있고 위기가 닥쳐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에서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선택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하실까요? 감사는 선택이다. 내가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 생활이 습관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감사를 훈련해야 됩니다. 선택하고 나서 그냥 선택만 하면 안 되고 계속 감사하기로 내 입에서 내 삶에서 이걸 훈련시켜야 돼요.
여러분, 닉 부이치치라고는 분을 혹시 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책도 나와 있는데 이분은 양팔과 양다리가 없이 출생을 했어요. 그래서 그는 어렸을 때는 인생을 불평하며 저주하며 자기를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자기를 이렇게 만들어서 세상에 내놓으신 부모님, 계속 원망하고 불평을 했습니다. 10살 때 자살을 3번이나 시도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언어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감사를 선택하며 감사의 언어를 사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불평과 원망의 언어를 이제는 더 이상 쓰지 않기로 그가 결단하고 작정을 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자신의 인생을 축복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니까, 감사하며 그런 눈으로 자기 인생을 바라보니까 비록 양팔과 양다리가 없이 태어났지만 모든 것이 감사의 조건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인생에 지금까지는 나는 길이 없고 나는 삶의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며 절망에 빠져있던 이 사람이 자기 인생에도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놀랍고 신비한 일 아닙니까? 지금은 이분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양팔과 양다리가 없는데 골프 쳐요. 여러분 상상이나 됩니까 이게? 또 수영합니다. 거기다가 수영을 넘어서 파도 타기까지 하고 있어요. 파도 타기를 즐기면서 못하는 게 없습니다. 감사의 눈으로 봤더니 그에게 놀라운 가능성들이 보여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서슴없이 뛰어들어가서 그냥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같이 훌륭하기는 못하지만 자기 나름대로 수영도 하고 파도 타기도 하고 골프도 치고. 여러분, 우리 인생은 감사를 선택할 때 거기에 축복이 있고 기쁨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선택하고 감사 표현하는 것을 훈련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꾸 우리의 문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인생의 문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삶의 길을 우리는 걸어갈 수 있는 축복을 우리가 끌어안을 수 있는 존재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감사하기로 다짐합니다 라고 그렇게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하십시다. 나는 감사하기로 다짐합니다. 할렐루야. 예, 어떤 상황에서도 병들어도 실패해도 가난해도 나는 감사하기로 다짐합니다. 그 상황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때 내 인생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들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이 이런 감사를 통한 기적을 가장 가까이서 본 사람이 누구죠? 왕이잖아요. 왕, 다니엘 왕. 그가 제일 먼저 다니엘이 살아있는 그 현장을 목격하고 살아서 사자굴에서 나오는 다니엘을 제일 먼저 맞이한 사람이 다니엘이에요. 그는 살아있는 다니엘을 보면서 여러 가지로 많은 생각을 했는데 그 가운데 하나, 이 다니엘을 구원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26절에 보면 그가 자기만 그것을 깨달아 안 것이 아니라 전 국민에게 이 다니엘을 구원하신 다니엘의 하나님을 그가 알리는 거예요. 26절 보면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라고 계속 조서를 써 내려갑니다. 여러분, 다리오 왕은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알게 되었습니까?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그리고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이시라고, 그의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고 그의 권세는 무궁한 권세라고 그는 그렇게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기만 알아서는 안 되고 온 국민에게 이것을 알리면서 다니엘의 하나님을 떨며 두려워할지라 라고 그렇게 그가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가장 귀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왔어요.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떨며 두려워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 한 사람이 변화되니까 온 국민이 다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도 감사 생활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가족을 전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그것은 내가 감사가 체질화되고 습관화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조그만 일 가지고 불평하고 원망하던 내가 하나님의 은혜지, 감사하지. 여러분이 계속 그런 언어가 입술에서 나온다면 남편이 뭐라고 할까요?
내 아내는 뭔가 전과는 달라. 나하고는 좀 달라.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저렇게 감사할 수가 있을까? 그런 남편의 입에서 고백이 나오면 이미 그는 전도 열매를 맺은 겁니다. 할렐루야. 아내 입에서 바로 남편을 바라보면서, 아니 전에는 안 하던 조금만 일이 있으면 막 나무라고 야단치고 공격적으로 나오고 그러던 남편이 어느 날부터, 아, 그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야. 우리 감사하며 살아야지. 감사하지. 그러면서 여러분의 입에 감사의 열매가 맺힌다면 아내가 뭐라고 할까요? 뭔가 변했어. 정말 하나님을 믿을 만해. 아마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들의 삶에, 그들의 심령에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삶이 나와 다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경험하게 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런 감사의 삶으로 습관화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이기 때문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바로 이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삶으로 우리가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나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우리에게는 승리와 기적과 축복을 맛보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